지금 세상은 땅 따먹기야, 땅 따먹기. 그 땅. 우리나라도 지금 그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아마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, 에, 그 위에 어, 예수의 카발들, 얘네들이 음, 전 세계를 열 개 구역으로 나눴죠. 우리나라는 중국하고 하나가 돼 있어요. 열 번째. 중국에다가 이미 로마 클럽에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로마 클럽에서 그렇게 나눠놨어. 작년에가 오십 주년 기념으로 우리나라를 씨씨피가 잡아먹으려고 그럴 때 윤석열 대통령이 까발렸죠. 꽉 그냥, 그냥 뱀이 그냥 아가리를 쫙 열어서 대한민국 잡아먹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이라는 거 십이월 삼일 깍 막아냈죠. 윤석열 대통령 대단한 분입니다.